케이크. 오. 오. 와, 되게 좋은데?
좋아, 좋아.
When you're smiling, when you're smiling, the whole world smiles with you. When you're laughing, when you're laughing.
부담 빼지 마.
이거 봐.
아니 그다음에
안에 그거 넣은 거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얘 넣은 거야.
<laughs>
근데 되게 중대서 나오네. 그러게.
날라가면 진짜. 찍으러 가는 중. 오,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빨리 걸어가, 빨리 걸어가. 빨리 걸어가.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얘들아, 웃어.
야, 근데 이거 진짜 뭔가 지은아 이쁘다. 이렇게 햇빛 이렇게 딱 돼가지고.
근데 네 몸이 뒤로 갈게.
와, 승재야. 혹시 너가 결혼해? 어? 너가 결혼해?
이쁜데?
더 오른쪽으로, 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오!
야, 이거 원래 역광이 얼굴이 안 보여야지 이쁜 거야. 어, 미안.
됐어.
혹시 옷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 천사들이 계셔가지고 격식에 맞게 준비해왔어요.
응.
지금?
일단 찍고
야, 어떡해. 여기 너무 어두워.
밝게
찍고 밝게 올리자.
각 오늘 5시 10분부터는 우리 대구시 37명이 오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리 먹는 거 아니지? 지금 한다? 야, 안 찍힌다. 안 찍혀, 안 찍혀.
네, 그 전에 일부 각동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눌러봐, 눌러봐. 안 찍혀.
네, 잠시 우리 카메라 감독님 큐 사이 오케이.
일반으로 찍어줘.
의 화려하고도 멋진 무대의 막을.
많이 야! 안 되는데?
된다, 된다, 된다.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빼줘.
야.
귀여워. 야, 아, 이거 바로 풀린다.
바로, 바로 풀린다.
너무 많이. 신전.
케이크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꺼내주고 뭐.
예쁩니다.
청춘영화 보고 있잖아. 축하해.
예뻐, 예뻐.
결혼하노.
야, 실감난다 뭔가.
안녕. 은솔이 결혼 축하해.
혜원이가 S.
응.
이렇게 들면 돼. 오케이. 옷이 잘 맞아요, 잘 맞아요. 좋아, 좋아.
예쁘다. 하나, 둘, 셋. 둘, 셋. 됐다.
야, 지금 나 진짜 딱 한 명. 왜냐면.
너무 좋아.